예, 방금 전에 제가 타고 왔던 고속선이 히로시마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고속선이라 1시간 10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요. 지금 떠나고 있습니다. 여기는 마쓰야마의 관문인 마쓰야마 항입니다. 이 항구에 온 이유는 또 여기 마쓰야마에서 또 제가 올리겠지만은 이게 이제 시코쿠의 4개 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시코쿠가 그 중에 시코쿠의 현관에 해당하는 배로 현관에 해당하는 마쓰야마 항구 되시겠습니다. 저 배에 아까 승선 인원을 보니까 한 150명 정도 됐고 손님은 한 70%, 한 60% 정도 찼어요. 요건 8,800엔, 8,800엔 정도 1인당 타고 왔습니다. 마쓰야마 항구에 왔으니까 지금부터 이제 시코쿠의 4개 현을 도는 여행을 시작합니다. 감사합니다.